저희 언론에도 이렇게 보도될 수도 있고 그런 용도로 활용될 수 있으니까 우리 주민들도 그렇고 또 여기 또 관계자분들도 최대한 진중하고 신중하게 또 이렇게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나왔던 주요 의견이 여기 지금 상무대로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군분로, 요 군분로 박스 지금 3년짜리 박스고요. 요 구간을 건너편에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관로에다 연결을 해달라고 하는 게 주민 여러분들 의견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이제 설계를 당초에는 지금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서 끝나는 걸로 지금 설계했는데 주민들 의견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저희가 한번 박스 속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제가 목숨을 내놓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일단 주민 여러분들께서 아마 제가 저번에 의견을 들었을 때 이 근처에 보니까 뭐 옛날에 박스를 공사를 하면서 역단차도 생기고 해서 물이 안 빠져나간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시고요. 제가 현장에 가서 봤을 때는 지금 들어오는 것들은 아주 정상적으로 박스 바닥에서부터 한 60cm 정도 떨어져서 물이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2 곱하기 1.2짜리 네모난 박스 하나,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800mm짜리 박스, 800mm짜리 원형관입니다. 원형관 이거는 서석고 옆 앞에 있는 사거리, 거기서 시점으로 해서 내려오는 그런 800mm짜리 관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요거는 박스는 0.6cm, 60cm 정도 떨어져 있었고 원형관은 한 80cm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주 정상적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번에 추진하는 사업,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하는 약 한 300m 가까이 되는 구간을 관로를 1200m를 부설하는 거는 이 지역 전체에 대한 침수, 100% 침수 해소를 위한 완벽한 대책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확보된 예산하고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만든 게 요 구간이고요. 100% 완벽한 해소는 되지 못합니다.
아니 그러면 완벽하게 해야지. 이거 뭐 해갖고 또 침수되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 지금? 우리 지하실은 교회인데요.
네.
아니 고치도 못하고 있어요. 돈이 없어서 나라에서 세지도 않고.
저는
아니 그러면 한국인데 또 해갖고 저런 식으로 해갖고 또 침수되고 그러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 가서 구청 앞에 가서 할복 자살할까요?
네.
여기 있잖아요. 강목간 도로 아니 여기 송정간 도로. 옛날에는 여기가 다리로 있어갖고 그대로 연결했었거든요. 연결했을 때는 터미널 있는데 거기가 물이 차버렸거든요. 거기가 물 찼어. 여기 물 안 차고 물이 바로 빠져가지고. 근데 이 다리를 박스로 맹기라본 뒤로부터는 다리 없애버리고요. 그러고 나서부터는 여기가 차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른데 돈 들여서 공사할 필요 없이 그쪽 문제만 해결되면 돼요.
일단 거기 그 부분만 좀 설명을.
네, 거기를 다 타버리고 없애버려야 돼. 그리고 박스를 다 없애버리고.
아, 그러니까 잠깐만 진짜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서 봤을 때 지금 이 내려가는 경사는 내려가는 경사입니다. 지금 현재 전체가 다. 중간에 올라오거나 이런 게 없고요. 오히려 여기 이 박스 끝나는 데서 교량 내려가는 구간, 여기서 한 5cm 정도 더 밑으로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교량 끝나고 다시 다음 박스로 가는 구간 박스가 또 한 3cm 정도 낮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 상류 쪽하고 아래쪽하고는 한 10cm 정도가 낮아요. 지금 현재.
저류조 사업은 광주시에서 차원에서 추진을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 그 저류조 사업을 할 때까지 이 관로를 그러면 한번 해보자. 이 10억을 광주시에서 줬기 때문에 그러면 좀이라도 효과가 있지 않겠냐. 완벽한 대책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까지 연결 안 하려고 하는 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중에 뜹니다. 이가 사진 아까 보셨지만 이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요. 공중에 관로가 뜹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업을 해야 되냐면 이거 관로를 연결하고 요게 지금 박스 끝입니다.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콘크리트로 상부에 다 메꿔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여기 끝에 보시면 여기 이제 상무대로고 여기 이 구간이 상무대로에서 송정 쪽에서 오는 인도입니다. 인도. 이 인도에 또 요만한 박스가 두 개가 들어오고 또 800mm짜리 관이 하나 또 들어옵니다. 요 자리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우리 관로가 여기 이 노란색 선으로 가야 되는데 한 가운데 걸리는 겁니다. 우리가 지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끝낼 수밖에 없었다는 거. 앞쪽에서 다리빨이 교각이 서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물에 그 이제 저항이 되죠, 그게.
예. 예. 이게 그게 아마 영향을 주긴 할 텐데 그 영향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이가 침수가 됐을 때 말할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부유물이 많이 떠서 물의 흐름을 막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그게 보역할을 하면서 얘가 침수가 정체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관 내부를, 박스 내부를 그 세 군데를 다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가서 보니까 맨 오른쪽 거, 맨 오른쪽 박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저 위쪽에서 내려오는 거고, 요거 말고 이 반대쪽 박스 거기에만 한 10cm 정도 모래가 같은 게 쌓여 있고요. 나머지는 아무 장애물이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걱정하셨던 것처럼 그런 그 장애물이 많이 와서 걸렸다면 솔직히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장까지 비닐이 걸려 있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현재 지금 없습니다.
아니, 사전에 걸려 있고, 아니, 그리고
사진에 걸리는 요거는 조그만 것들이고요. 큰 것들은 없습니다.
하수에 조그만 저 또랑도 침수가 돼갖고, 예, 물이 흐를 때 보면은 말할 수 없는 부유물이 내려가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런 것이 저런 기둥에가 다 걸려가지고 물의 저항이 되죠. 아니, 꼭.
단, 그 말씀하신 것처럼 물이 올라온 높이 수위에 대한 흔적은 있습니다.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물이 시원하게 빠지겠다라는 이야기보다는 이래서 안 돼요, 저래서 안 돼요라는 이야기가 한 80%? 좀 너무 안타깝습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하면 물이 속 시원하게 빠지는지를 굉장히 짧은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민들 이렇게 욕을 했죠. 요거 약간 그 사진 그대로 올려놨는데 이게 약간의 다를 수는 있지만 이렇게 가서라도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간에 어떤 형태든 간에 여기를 추진이 어려우면 파면 되잖아요. 지장물이 걸리면 파면 되고 여기 박스가 있어서 이쪽에 내려오는 박스가 안 된다면 드러내고 맨홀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만들면 되는데 왜 안 하는 거예요? 깨고 다시 만들면 되죠. 돈이 문제죠? 자, 그리고 자, 서구청에 이런 답변을 얻었습니다. 자, 공사비 및 공기가 절감된다. 횡단 안 하면. 이 안 넘어가면 횡단 안 하면 공기 절감되고, 자, 시간 짧아지고 돈 아낄 수 있고, 또 한 가지 이렇게 넘어가 봐야 이건 내 자료 그대로 준 거 그대로 올렸습니다. 자, 여기 약간의 유한 능력만 좋아질 뿐이다. 그리고 여기 또 안 되는 이유를 또 이렇게 적었습니다. 야, 이쪽에 아까 설명하셨던 이게 접합부에서 대형 맨홀을 만들어야 한다고. 깨고 만들면 되죠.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자, 여기에 3.5로 본다면, 자, 157에다가 240, 1810입니다. 그 다음에 1200관, 밑에가 490mm, 49cm가 나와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군문천 박스가 만수가 돼갖고 지나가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반만 지나가도 우리는 만수, 우리 쪽은 만수예요. 근데 여기까지 간다 그러면 압력은 엄청나게 맞고 치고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겠어요? 그러잖아요. 이런 구조화에서인데 자꾸 말씀이 뭐냐면은 여기 도로하고 그 다음에 신설관하고 그 다음에 군문천 박스하고 3단 비교를 해야 되는데 두 가지만 비교하시더라고. 여기는 적게 놓고 군문천 박스하고 거기나 신설관 두 개만 비교를 하시더라고. 이건 안 맞잖아요. 하려고 그러면 이쪽 도로가 낮으니까 3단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10cm 올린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군문천 박스가 높아요. 여기다가 구멍을 뚫겠다고 그랬어요. 도대체 여기서 몇 미터, 이게 몇 미터인데 어느 정도 몇 센티에다가 여기다가 뚫을 것인지 구체적인 도면이 있어야 돼요. 도면이 없지 않습니까? 요렇게 보면 여기에 희망코리안 요 모델이 막 이상한 뭐가 좀 보이잖아요. 이게 뭘까요? 옛날에 교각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자, 물은 요 정도까지가 최고 수위입니다. 더 이상은 어떻게 물이 들어갈 구멍이 없잖아요. 자, 근데 이게 뭐냐면요. 물이 최고 수위로 올라갔다는 이야기예요.
알고 있습니다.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은 아까 그래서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구멍을 뚫어서 이게 뭐야?
예, 여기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물을 갖다 여기다 떨쳐줄 것 같아요. 기본적 조건은 뭐냐면은 항상 이 선을 넘어서는 안 돼요. 이 선을 넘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이 공사 대단히 훌륭한 공사라 생각을 해요. 맞죠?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다 구멍을 뚫어갖고 여기다가 낙차를 준다. 아까 그렇게 그림을 그리셨잖아요. 그러면 이 조건이 성립이 되려면은 여기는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물이 차서는 안 돼요.
그래, 역류가 안 되지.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있잖아요. 또 땅굴 뚫어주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 옛날에 그 땅굴 있잖아요.
말씀하십시오.
그것처럼 북한군 우리가 뚫어주는 거예요. 밀고 들어와라고. 그러면 이곳은 딱 뚫는 순간 있잖아요. 만수가 되면은 역으로 사채없이 압력으로 크게 이쪽으로 밀고 들이칠 거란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구멍이 있을 때보다는 없을 때가 더 안전해요. 이 구멍을 뚫는 순간 엄청나게 위험해요. 근데 다만 평상시에는 아무 문제가 없죠. 당연히 문제가 없죠. 이 구멍을 왜 뚫었어요? 유사시에 쓰려고 뚫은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해갖고 쭉 내려가서. 근데 결국 이 구멍을 뚫으면서 마을이 더 위험해진다는 이야기죠. 그럼 여기다 또 차단막을 할 겁니까? 이건 물이 나 유사시에 쓰려고 만든 건데 무용지물이라는 이야기예요. 여기까지 물이 가서는 안 되고 여기 절반 정도 물이 딱 차서 이 박스가 유지되는 기본적 환경 하에서 이 사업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는 어쩌다 한번 물 찼겠지가 아닌데 어쩌다 한번 물 차지 항상 이러진 않거든요. 제가 아까 그래서 연표를 보여드렸잖아요. 2000년 이후에 20년 동안. 근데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강우량이 높아진 거잖아요. 물이 많아진 거잖아요. 그래서 쓰려고 지금 공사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전제 조건 하에서 이게 만들어져야 한다는 거죠. 자, 서석고에서 강문외과 오는 자리인데 여기도 또 하나 걸려있네. 최고수위 도달 흔적이 남아있잖아. 이거 그냥 우연히 걸린 게 아니에요. 유사시에는 항상 물이 찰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왜 이럴까? 자, 병목 구간에 자, 여기 아무것도 아까 깨끗했다 그랬어요. 쭉 걸으셨다 그랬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사람 있고 분명히 요거는 조작된 건 아닌 것 같아요. 뭔지 모르지만 뭐가 있어요. 한 번 더 돌아볼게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네. 자, 대부분의 노면이 이런 상태고, 요 그림 이거 보시면, 자, 여기 박스 옛날 그 교각 이게 자리에 물이 흘러가야 두 번째 칸에 요렇게 대문처럼 이렇게 기둥이 딱 서 있습니다.
그 돌.
그래서 교각을 빼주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복개할 당시에 이런 교각을 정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놔버렸다는 거예요. 진짜 그 당시에 누가 했는지 진짜 무식하게 공사했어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서 있는데 뭐 평상시에 아무렇지도 않죠. 근데 유사시에는 이게 엄청난 하나의 뚝을 형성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강력하게 차고 오니까 자, 여기서부터 물이 차기 시작하니까 저기 이제 그 종합병원 아니 그 저기 중앙교회하고 저 교육청 쪽에서 물이 내려오지 밑에서는 안 나가지. 그러니까는 여기서 당연히 솟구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그러려 그러면은 최대한 이런 환경을 지나쳐서 물을 떨궈줘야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고 그거.
그래서 2012년도 저기 광주시에서 만든 내용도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왜 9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이상한 계획을 세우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도대체. 자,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자, 여기하고 박스 여긴데, 이렇게 여긴데 탁탁 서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이게? 이 물이 나가겠습니까?
저걸 다 없애야 돼요. 저 없애야지. 저런 것이 걸려갖고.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 이렇게 그림을 그리셨는데 이 높이가 워낙 도면이 이렇게 치밀하지 않아가지고 알 수는 없어요. 근데 나중에 도면 주시면 알겠지만은 이 높이만큼 수리 계산 하셨다 했잖아요. 이 높이만큼 절대적으로 물이 안 넘을 방안을 주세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현재 상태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 공사 하면 안 되는 거죠. 그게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다가 물이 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구간은 이쪽으로 비상구로 물이 나오는 상황인데 이걸 비상구로 뚫어놓은 건데 여기다가 물이 들어간다 하면 안 되는 거냐. 절대로 이쪽으로 역류하지 않을 수 있는 수리계산을 주시란 이야기예요. 수리계산 전문가라고 하셨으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이쪽으로 물이 절대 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 가능한 공사란 이야기죠.
자, 그것은 너무 극단적인 이야기시고, 우리 박스가 이렇게 옆에 지금 저 한약부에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박스로.
저 하나만 해보세요.
그러면 이것이 가득 차갖고 할 수도 있고 더 해가지고 침수가 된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연결하는 것이 어떤 경우도 저걸 넘지 마라 하면은 그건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쪽으로 넘겨달라니, 여기로 붙여주란 이야기예요.
그런 게 시도가.
이 어려운 환경을 넘어서 여기다 붙여주란 이야기예요.
그거를 넘어가야지.
자꾸 이래서 박스가 있어서 안 되니까 지장물을 정리하더라 여기 공사를 해서 이쪽으로 넘겨주면 최소한 여기는 저 기본적으로 구배가 돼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여기서 여기 D라인 구간에서 1800간이 연결돼 있잖아요. 이쪽으로 붙여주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다 연결되는 뭐 사방이.
추진은 필요 없고요. 만약에 지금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의견들을 그대로 반영해서 한다 그러면 딱 방법은 요거 하나입니다.
사방에서 와, 사방에서.
요거를 이대로 가는 거 좋습니다.
가가지고 해, 그거. 그래, 그래 가야 돼.
그다음에 요거 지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여기를 다 콘크리트로 쌓을 겁니다. 쌓아야 됩니다. 관은 어차피 지나가야 되니까요. 관은 지나가되 내부에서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뜨니까 그만하고 쌓는다 소리예요?
콘크리트로 이제 보호를 쳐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가 두 개 들어오고 원형관이 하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게 여기에 이제 지금 저번에 이거 1800mm짜리 이 관 때문에 이 사이즈를 정했는데 이 박스가 두 개가 들어오고 1800mm짜리 관을 연결하려면 여기 한 5m 곱하기 5m짜리 여기 횡단보 여기 사거리지 기둥이 모서리 부분이에요. 한 5m에 5m짜리 구조물을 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계속 보면은 10마디 중에 9마디는 공사가 어렵다는 이야기만 하지 어떻게 하면 물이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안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 2000년도부터 2020년까지 6번의 침수가 됐거든요. 근데 그 관에 중간중간에 공사는 수없이 했어요. 전부 관 주도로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개선이 하나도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주민들은 구청에서 시청에서 하자는 대로 했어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100% 해결소를 하려고 그러면 펌프장을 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한 사업은 솔직히 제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습니다만 솔직히 용역비 2, 3천만 원밖에 안 되는 비용을 받고 10억 내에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데까지 좀 해달라는 게 이번 과업의 목적이거든요. 그러면 그 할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어요, 실은.
팀장님 저번에 말씀하셨잖아요. 저번에 돈은 걱정이 돈이 문제가 아니라고 결국 돈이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사실을.
사실 맞죠, 그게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그 부분은 방금 말씀하신 거에 잠깐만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그런 거 조그만 그 어떤
예.
말씀 잘못하신 겁니다.
예.
저희 상임위에서 항상 주장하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10억을 들이든 20억을 들이든 10억을 들여갖고 해결을 못하고 20억을 들여서 해결한다라면 20억을 써서도 해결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아니 예산에 맞춰갖고 한다라는 것은 제가 누누이 위원장 하면서도 나는 그건 아니다.
네.
그럼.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예산을 잡아줄 때도 저는 여쭤보고 1,000만 원 잡으면 1,000만 원 그래서 아니
그럼 제가 솔직한 심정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진짜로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니,
그렇다면 이번 사업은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
아니,
저는 기술자로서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맞아요.
근본적으로 펌프장 추진하십시오.
아니, 하지 마시고.
그건 의회에서 해주십시오. 아, 진짜로요. 뭐냐면 이거는 일시 저류조입니다. 저류조입니다. 저류조.
저류조.
1800mm짜리가 저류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고지배수를 완벽하게 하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게 중간에 합류되는 거 없이 영산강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
그걸 모르는 게 아닌데. 저류조 역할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지 여기서 물이 치고 들어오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걸 여기 연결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구멍이 뚫려 있어요. 지금 여기 구멍은 우리 이제 수리학 용어로는 orifice라고 합니다. Orifice 또는 또 weir라고 해요.
네.
그래서 여기 물이 고인 거를 옆으로 빼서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걸 바로 뚫어버리면 이걸 막아야 됩니다.
아니 우리가 그
아까 그 네모난 거. 아니, 그래야 이게 효과가 있다니까.
입장에서 봤을 때 최소한 여기가 이렇게 열려 있다는 것도 이야기 들어서 알고 있어요.
예.
그런데 최소한 여기다가 물을 끌고 오는 것보다는
네. 그건 그러니까 여기서 어차피 여기 연결을 하더라도 여기서 여기가 뚫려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효과가 반감이 되고 떨어진다는 거죠.
예. 그럴 수도 이제 그거는
그러려면 여기를 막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집수정을 하는데 의회에서 예를 들어서 통과를 시켜달라고요?
아니 통과를 그냥 검토를 건의해 주시라는 예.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저희가 처음에 소속고 집수정할 때 한 달 안에 통과하라 그랬어요.
네. 예.
그래서 뭐라 하겠습니까? 소속고에서 안 해줘가지고 행자부에서 못했죠.
그럼 뭐라 하겠냐?
예.
서석고가 안 되면 주변에 주택이라도 사서 해라.
예.
제가 이렇게까지 했어요. 근데 전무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지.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의회에서 할 부분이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전반적으로 지금 주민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소를 하려면 여기서 관로 갖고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잠깐만요. 전무님 잠깐만요.
예.
저는 지역구 의원으로서 지역 주민들 대표하는 의원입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여기서 뭐 까불 잡으려고 목을 잡으려는 게 아니고 방금 전무님 말씀한 저 공사 안 해도 됩니다.
아예 알고 있습니다. 예.
하지 마세요. 왜냐? 용역비 2천만 원을 10억에 맞춰갖고 공사를 해갖고 다시 하면 저 이거 내 구정님 할 수 있습니다. 5만 원 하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질적으로 우리 서구회가 구회가 예산이 없잖아요. 결국은 이거는 사실은 광주광역시에서 해야 되는데 시에서 교부금을 받아가지고 10억을 받아가지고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 저한테 이 공사를 하더라고 우리 팀장이 보고를 왔어요.
예.
의회에. 제가 딱 뭐라 그랬냐 이렇게 말했어요. 공사를 하더라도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해주고 한번 공사를 했을 때 침수가 안 되더라도 최선을 다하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들이 그런 부분들이 뭐 교부세를 받든 뭐 우리 구에서 예산을 더 저기를 하든 시에서 뭐 방법을 시장을 찾아가서 예산을 더 받든 그 방법은 나중에 우리 이제 저희 구에서 하는 문제잖아요. 근데 방금 좀 말씀하신 대로 용역비 2천만 원을 10억에 우리 인문을 10억에다가 공사를 한다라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저는 조금 제가 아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하도 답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답답해서 한 말씀, 답답해서 한 말씀.
이게
어르신들 계신 앞에서 저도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사는데 저 어르신들한테 우리 거짓말 하고 싶겠습니까?
답답해서.
아니 대표님 어찌됐든 간에 우리 지금 구에서 용역을 받고 지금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 말씀은
그거를 똑같은 말을 수십 번을 했는데 똑같은 말을 오늘도 또 하고 있으니까 저도 답답한 거예요, 솔직히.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저는 뭐냐면 이제 이 어르신들은 하던 얘기를 오래 사셨고 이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여기 내용을 알잖아요.
예, 예. 아이, 저도 예, 예.
어떻게 모르 기술적으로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오래 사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이분 저분 이 말씀하다 물론 전무님도 이제 짜증도 날 수도 있어요.
아이, 알고 있습니다. 예.
교각은 그 철거 여기 구간이 박스보다 교각이 한 배는 넘습니다. 단면이 그 통과하는 단면이. 그러니까 교각이 그 문제가 저는 절대 생각되지 않는다. 그래서 아까쯤에 여기서 떨친다. 우리가 할 때는 이제 수리학적으로 할 때 아무 이상 없어요, 사실. 근데 이제 우리 전무님께서는 요 교각도 철거해야 되는 저는 하는데 교각은 절대 철거하면 위험합니다. 그 도로가 심하게 꺼져버리고 다시 재설치한다는 것도 굉장히 기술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고 그것은 이제 시에서 이제 검토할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단면은 이 박스보다 한 2배 이상 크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어요, 사실.
그러면 그 전제 조건이 되려 그러면은 그 아까 그 여기 빨갛게 칠해놨던 부분 있잖아요. 그 수위를 넘어서는 안 되는 것이 안 넘어야지만이 이 사업이 타당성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그건 억지 사항이고요. 이제 물론 그러면 좋죠. 그러면 그 위에 박스는 아무 필요 아니 그러면 그렇게
아무 문제가 없다면서요. 수리 계산을 하셨다면서요.
주장을 하시면은 박스 그 이제 하수관 여기 위에 물이 차면 필요가 없으면 여기를 만들 필요가 없죠. 그렇게 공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놓고 그냥 여기다 그냥 동그랗게 딱 그림 하나 그려놓으면은 도대체 여기서 높이가 도대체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근다 치고 여기다 이렇게 구멍을 뚫는다는 소리예요. 자, 근데
거기 구멍 뚫어가지고 저쪽으로 나간다는 소리인가요?
여기 최고 수위에 여기가 도달된 물이 이
그냥 그 교량으로 터져 나오는 겁니다.
뚫어갖고.
박스가 부족해갖고 여기까지 물이 찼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여기는 들어가는 구멍이 아니라 다행히 배수구 같으면 모르는데 물이 비상구에 물이 나올 수 있는 유일한 이제 물이 이제 여기를 이제 물이 차니까 유일하게 나오는 건데 이 나오는 구멍에 엄청난 압을 딱 가한다는 이야기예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회피할 수 있는지 이 답을 주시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기술자 아닙니다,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저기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저는 안 가봐서 이 사진만 보고.
<laughs> 똑같다니까요.
아니, 여기서 이 구멍을 뻥 뚫면 지금 저쪽으로 이렇게 나가지는 건가요?
예.
아니, 저쪽에서 이 저 한약방에서 이렇게 관이 이렇게 온다 이 말입니다.
아니요, 여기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뚫린다 이 말이에요.
저렇게 뚫린다는 거죠.
얘가 이렇게 떨친다 이 말이에요.
여기는 물이 나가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제 최종 배수구.
이쪽으로 떨어진다 이 말.
아, 뚫어서.
이 온다 이 말입니다.
예. 이게 요거는 이제 우리 말하자면 마지막 보루예요. 이쪽으로 물이 빠져나오는 거죠. 비상구죠. 근데 비상구보다 물이 더 높아, 최고 수위가. 이 상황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안 되죠. 어차피 그럼 다시 저리 가버리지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는 차라리 안 뚫고 있으면 그나마 더 안전한데 뚫어 있을 때는 더 빠른 속도로 들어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러죠.
아, 그러면 결국 물이 저리 가구나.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렇지. 왜냐면 쉽게 말하면 저기가 수위가 이빨 차버리면 물이 역으로 저리 들어가 버리지.
그러죠.
그 말은 일리는 있겠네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
그러니까는 여기를 차라리 안 뚫는
그래서 그걸 가진다고.
내려가가지고
것이 안전하다는 이야기예요. 최소한 여기 메인 한다 그러면 최소한 여기 정도는 수리계산을 하셨다 그러면 여기는 물이 안 차고 넘어가줘야 안전할 거 아닙니까?
물이 떨어지, 물이 떨어지.
근데 여기까지 물이 이 박스를 넘어서 여기까지 물이 차버렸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완전히 꽉 만수가 돼갖고 압을 박은 상태에서 여기다 놔두면 물은 그냥 사정없이 밀고 들어올 거 아닙니까? 차라리 공사를 안 하는 게 낫다는 이야기예요.
아니, 됐잖아. 그 말은 일리는 있겠네요.
아니, 뭔 말인지 충분히 이해하고요.
물 찼을 때 그 말은 일리는 있겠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게 이렇게 연결하는 거 좋다고요. 좋은데 그 바로 밑에 나가면 옆에 구멍이 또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
거기서 물이 안 들어갈 거냐 이거죠.
우리 전문이 뭐냐면 계속 처음부터 있잖아요. 이래서 공사가 안 돼요.
아니, 공사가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저는 듣고 싶은 이야기만 물이 빠지는 방법을 주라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하면 물이 빠질 수 있냐는 이야기예요.
그 정답이야. 딴 거 없어. 물만 빠지면 돼요.
예.
물은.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공사가 어렵다 이렇게 한 게 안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물을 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주시라는 이야기예요.
그것을 제시해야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듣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래서 효과가 없다, 이래서 안 된다가 아니라 진짜 듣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침수를 막을 수 있다는 그 방안을 주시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가 하지 여러분들 여기 모여갖고 이래서 공사가 안 됩니다, 이래서 효과가 없습니다 이야기 들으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럼 필요 없죠. 우리는 물만 안 차면 돼요. 잘 빠고.
그러죠.
그 키포인트요.
근데 여기를
그것이
예,
뚫어가지고 물이 오히려 더
답이죠.
근데 저는 답이 엉뚱이 안 나오니까 문제.
빠른 속도로 들어온다 그러면 이 짓을 왜 합니까?
답이 안 나와.
예.
저기 저 대표님,
예, 돈이 문제인데 내가 볼 때 돈이 문제예요.
예, 말씀하세요.
예.
현재 그 확보하신 그 도면 있잖아요.
예.
그 도면을 통해서 봤을 때 우리 지금 아까
돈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네.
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 1800관이 6, 700m밖에 더 진행이 안 되고 영산강으로 여기에 뭘 끝까지 연결 안 됐을 거라고 하시는데 그거를 그 도면으로 찾아낼 수 없습니까? 그것이 어디까지 1800이 연결되어 있는지
아, 여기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다 나와 있는데
어디까지 연결돼 있어요? 1800관이.
저도 아까 여기서 봤는데 끝까지 안 가 있더라고요.
저기 저 그 유덕강 그 저 끝자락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이제 뭐냐면은 기존관을 이용하기도 하고 합류되기도 하고 또 분산되기도 하고 요 위에도 있잖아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저 해관건설 109 했었는데 저도 그 현장에 가서 봤거든요. 그렇게 대남도로도 마찬가지고 대남도로도 추진구도 있고 안 그러면 또 개복구도 있는데 그 마찬가지로 여기다 합류도 됐다가 저기 또 저기 분산됐다 그런 거예요. 우리 옛날에 물꽃 트잖아요. 그러면은 물꽃 틀 때도 보면 딱 논둑 자르면 물이 쏙 빠지잖아요. 근데 그런 원리에 무조건 효과 없다 기술자 아닙니다, 진짜.
아니 제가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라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니 사장님은 저를 나쁜 놈 만드십니까 왜?
아니 기술적으로 말씀하시니까 말씀.
제가 기술적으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니까요.
뭐 이게 마치 이렇게 여기서 가면 요 기존 간에 합류가 되니까 저
아니 제 말은 다 안 들어주니까 아까 저도 속상해서 아까 한마디 했습니다.
그 돈 때문에 그런 것이지.
효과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면 이건 아니란 이야기예요.
다 재산 때문에.
아이고 참나.
기존 간을 개보수하고 보수한 경우도 있고 노선에 따라서 때로는 요 두 개를 관계도 있고 하나를 관계도 있고 이런 거는 이렇게 기술적으로 고민이 있었을 거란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는 이렇게 합시다.
최소한
예.
내가 볼게
뭐냐면은
예.
기술적으로 하지 말고 단순한 논리로 얘기합시다. 단순한 논리로.
이 도면을 보면 최소한 저보다 여기 이런 토목적으로 아는 전문가들이 이걸 저는 만들었다 생각을 해요. 그 당시에 충분한 고민하에 이걸 만들었는데 최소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10년이 지났으니까 요거보다는 조금 더 나은 방식을 조금 제시해 달라는 이야기예요.
예. 원래 있던 거하고 지금 한 거하고 효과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불갑을 저기서 끝낸다는 거였지 공사가 안 돼서 끝낸다는 건 아닙니다.
아니 이게 저 오늘 그 간담회는 박수로 끝내고 이제 다 보내고 우리 주민들만 잠깐 남아서 한 5분만 더 이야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긴 시간 고생
수고하셨습니다.
네.
많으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볼랍니다. 네.
예, 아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유,
아이고.
들어가셔가지고.
이야기하시게요.